반갑다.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서 15년째 주식으로 먹고 살고 있는 틀딱이다. 다들 알다시피 지금 언디셈버가 게임사에서는 검성의 경지에 올라야만 시전할 수 있다는 무한점검을 시전하고 있는데, 지금 상태라면 검성의 경지를 넘어선 게임사들만 할 수 있다는 점검하다가 그대로 섭종을 달성할지도 모르겠다. 전 세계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껨디 채널의 조사에 따르면 현재 사태는 제레벨 용급인 황사맨들의 엄청난 IP우회 공격으로 서버가 개박살나버렸다는 게 유력한데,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언디셈버로 잠깐 찍먹하면서 던파랑 세나 같은 게임 기다려볼까 안일하게 생각했다가 소개팅 첫 만남에서 쳐나오지도 않아놓고 오빠 헤어져라고 까톡받은 기분이라 상당히 불편한 마음이다. 거기다가 갑자기 할 게임이 없어서 화풀이 대상으로 롤 양악이나 하려고 했는데 쌈 연패까지 당해서 기분이 몹시 불편하다. 처음에는 갓겜 코스프레 하느라 몇 시간 점검한다고 생각해서 새벽에 점검 시간 동안 게임안하고 자고 온 사람이 승자라고 낄낄댔는데, 이제는 연차 쓴 사람이건 기다린 사람이건 전부 다 빡치게 만들어주는 거 보면 정말 유저 친화적인 게임사라고 볼 수 있다. 어쨌든 새해를 맞이해서 간만에 의자에 시즈 모드 받고 게임 유튜버로서 개열심히 살아보려고 했는데 첫 판부터 이지랄라니까 앞으로 얼마나 힘들지 막막하기만 하다. 다른 사람들도 나랑 똑같은 마음일 테지만 이렇게 징징대다가도 오픈하면 아가리 샷다마우스하고 존나갓겜을 외치며 패키지 사서 달릴 거긴 한데, 하지만 2월달에 POE랑 디아블로 ladder 열리면 사람들 다 튀어나갈 거 생각하니 게임사에서도 다음 달이면 상당히 머스타드할 것 같다. 일단 점검이 끝난다면 하겠지만 들리는 소문으로는 회사 건물에 불 꺼졌다는 소리도 들려서 오스템 임플란트 마냥 미래가 보이질 않는다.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 기준 별점 1.3으로 별점만 보면 NC게임 아니냐고 오해할 만큼 민심이 곱창난 상태지만 컨셉충을 유지하면서 게임을 13월 13일에 맞춰 출시하는 바람에 운 좋게 아다리 잘 걸려서 할만한 게임들이 몇 주 동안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틀이건 3일이건 존나게 서버 수리하면서 버티다 보면 황사맨들을 물리치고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다. 근데 나야 뭐 15년째 자가격리 중이라 서버가 언제 열리건 맞춰서 기어들어가면 되지만 이제 불금의 주말인데 만약 그때까지도 안 열리면 전부 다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으로 가서 언디셈버의 핵심 콘텐츠를 즐기길 바란다. 마지막으로 다들 새벽까지 기다리면서 언제 풀리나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픈하면 내가 먼저 하고 싶으니까 나 빼고 모두 그만 기다리길 바라며 오늘도 잘 자라 개미들아.